아반떼 N을 사왔습니다. N. 차는 DCT 미션을 옵션으로 넣었고 convenience pack. 평소에는 편하게 daily car로 타다가 이제 서킷에 가서 놀고 싶을 때는 그 상태 그대로 가져가서 타도 충분한 그런 차이기 때문에 올 겨울에 동계주행을 좀 열심히 타볼 목적으로 아반떼 N을 구입하게 됐습니다. 출고된 상태 그대로 서킷 가져가서 타볼 거고, 타이어의 업그레이드나 튜닝은 좀 이후에 해볼 생각이에요. 일단은 지금 현재 이 상태 그대로 타볼 수 있는 만큼 타볼 계획입니다. 그리고 이제 차를 타고 다닐 수 있게 비닐을 싹 뜯을 겁니다. 바깥쪽부터 너무 많다. 뜯어볼게요. 창문에, 트렁크에, 스포일러에 스티커가 잔뜩 붙어 있어요. 바깥에 있는 비닐을 다 뜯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안쪽. 너무 많아. 안에는 비닐이 훨씬 많습니다.
아, 그리고 순정 버킷 시트도 넣었습니다. 나이트. 이 빨간색 rear tower bar는 순정 parts입니다. 순정으로 이런 게 나옵니다. N이라서요. 오케이. 비닐을 다 뜯었습니다. 이렇게 어딘가에 빼먹은 것들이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너무 많아서 다 발견하기 힘들어요. 당분간 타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조각조각 나올 수 있습니다. 개똥이가 있는 줄 알고 개똥이랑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개똥이가 없어서 혼자 다 했어요. 색상은 Performance Blue. N 브랜드의 대표 컬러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하지 않고 Performance Blue로 주문을 했습니다. 19인치 휠에 파일럿 스포츠 4S. 타이어도 그립이 아주 높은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 상태 이대로 서킷을 들어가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잠깐 오면서 느낀 건데 브레이크 느낌도 아주 훌륭했습니다. 충분한 압력이 느껴지고 누를수록 더 강하게 브레이크가 잡혔어요. N 브랜드의 광고를 몇 개 제가 제작하면서 그 아반떼 N도 출시하기 이전에 간접적으로 제가 직접 타보거나 할 수 없었지만 거의 최종 마무리 단계의 차를 출시 직전에 이 차를 옆에 타볼 기회가 있었어요. 그때 이 차를 사기로 결심을 했고 이 차를 가지고 서킷을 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출시하자마자 바로 구입하기로 마음을 먹고 있다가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차를 구입했습니다. 빨리 서킷에서 타보고 싶습니다.
오케이, N모드.